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요 근래 좀 새벽에는 안 씻고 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숨 더 자니까 이제 다시 새벽 5시기 때문에. 아, 예. 여러분들 덕분에 이은해 씨 재판, 대법원, 아니, 서울고등법원 2심, 선고일 잘 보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자면은, 맨날 그랬잖아요. 2심도 기대도 안 한다. 똑같이 무기징역 나올 것이다. 예상대로 맞았고, 이제 엊그저께만 제가 꿈이 좋아가지고 그렇게 무죄 나올 것 같다고 얘기했었던 거고, 그럼 로또 사열라나요? 다른 꿈인가요? 예, 참고해 주시고요. 안 뒤집어졌어요, 결국은. 자, 볼륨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제 18번 과정을 1심 받고요. 인천 2심 이제 6번 선고기일까지 6번의 재판에서 한 번만 변론기일 때만 그때 개인 사정상 있어가지고 못 봤는데, 그때와 똑같았어요. 그 유가족분들 대여섯 분 항상, 그리고 기자분들 10명 안 쫓았죠. 나머지는 저쪽으로 빼고, 그리고 한 일반인들은 5명, 10명 정도만 들어가고, 똑같았어요. 그리고 그때는 다른 때보다는 조금 많이는 왔어요. 그래서 기자분들을 저쪽을 먼저 빼더라고요. 먼저 이제 한 10명에서 15명 미리 표를 주고, 기자분들은 미리 이미 또 오시는 분들은 표 없다고 하면 저쪽으로 바로 310호인가 그쪽으로 빼버리고 302호에서 이제 보는데, 유가족분들 보고 또 뭐 피고인 측 그 변호사분들은 거의 안 오잖아요. 선고기는 안 오는데 이제 다른 분들 3명을 보냈더라고요. 그분들 하고 유가족 한 대여섯 명, 기자분들 한 그때는 15명, 그래갖고 한 5명 정도 일반 사람들, 여러분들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래갖고 한 6명이나 7명 정도 쭉 이렇게 했는데, 제가 두 번째 하나 둘 이렇게 순서, 근데 그러다가 이제 5명 이제 들어가는데 한 명이 올라오니, 그쪽 맨 젊으신 분 좀 빠지시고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우리는 들어갔어요. 그러다 나중에는 또 들어오더라고. 이제 선고기를 한두 명 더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 나가면은 또 다 봤어요. 여러분 덕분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거의 안 오셔가지고. 자, 저는 무기징역이 지금 또 생각해보면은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아니, 자, 물론 뭐 선처를 하고 구하고 그런 사람들은 감형해야 맞는 거고, 뭐 5년이나 10년이나 20년 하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그런 사람은 당연히 이제 감형을 해주면 안 되는 건데, 만약에 판사 입장에서는 괘씸하고 하니까 어떻게 해서 저는 무기징역이고 조현수가 30년이라는 거는 이해가, 그냥 가스라이팅 직접살 그건 집어치우고 말 족같은 소리고 그건 당연한 거고, 일단 자, 뭔 말이냐면 일단은 뭐 계획 두 번을 그냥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냐. 그래요. 그게 진짜로 시도를 했다. 즉 본인들은 아니라고 부인을 하고, 두 번 살해, 북어독 살인 미수, 낚시터 살인 미수, 그리고 그냥 보험금 타먹기 위해 살인까지 저질렀어요. 그런다고 해서 그게 왜 무기징역이라는 막 몇십 년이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30년은 조현수가 30년. 그러면은 직접 뭐 칼로 보험금 타먹으려 예를 들어 칼로 갖다 쑤셔 죽였어요. 예를 들어서. 아니 차로 죽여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그건 직접살인가 간접살인가 어와 아가들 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뭐게 그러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진짜 계획적으로 직접 죽였어요. 예를 들어서. 그게 무기징역이고 뭐 사형이 됐던 징역 30년이지. 어떻게 이은해 씨가 그런 거와 비교하면은 무기징역이고 조현수가 30년이냐 이 소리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응? 아, 누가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고, 응? 그리고 우리가 이런 사건을 왜 알아야 하냐 이거죠. 언론이 문제라는 거죠. 언론이. 그리고 어디 MBN인가 어딘가는 아예 예를 들어서 물론 KBS 9시에서는 안 온 것 같아요. 어제 같은 경우에. 근데 다른 데서는 짤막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예전에는 그냥 그래도 뭐 혐의로 뭐 근데 아예 자체를 남편을 보험금 타먹으려고 살해를 시도했는데 뭐 8억 원을, 아 당연히 8억 소송 걸어야죠. 민사는 별거예요, 여러분.
민사와 형사사건은 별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 두 개 같이 신청을 했잖아요. 근데 민사에서는 지금 재고 있어요. 형사재판 끝나고 그때 얼라나 봐요. 근데 그거와 별개로 민사는 민사대로 형사는 형사대로 해야 하는데 민사에서는 재고 있어요. 너무 이게 이슈가 된 사건이기 때문에 형사재판이 다 끝나고 민사가 움직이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뒤로 서류가 여기 있으면 뒤로 빼버린 거야 그냥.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저 같은 경우도 아예 그냥 뒤로 빼버려서 제 사건도 6개월 있다 할지 1년 있다 할지는 몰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상황에 따라 뭐 형사재판이 민사재판이건 앞으로 올릴 수 있고 여기 있는 걸 뒤로 뺄 수가 있는 거냐. 복잡하거나 뭐 그런 거 있으면 그냥 빼버려요. 예. 참고해 주시면 합니다. 예. 참고해 주시고, 참 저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안 가요. 엄청 흉악범들 있잖아. 막 직접 살인마, 사람 죽이고 막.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감형을 해준다든지, 뭐 10년, 20년 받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근데 조금 의아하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찌 됐던 저도 조금 의아한데 본인들은 더 의아하겠죠. 오늘 목요일이죠. 어제 수요일이고 오늘 목요일이죠. 오늘 아니면 내일, 이번 주 내로 쉽게 해서 그러니까 7일 내로 그냥 다음 주 그 빨간 글씨 그거 빼놓고 7일 이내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제 5월 1일도 뭐 근로자니까 <clears throat> 아무튼 7일 빨간 글씨 그런 거 다 제외하고 7일 이내에 상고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항소 1심에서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상고랑 상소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항소란 거는 1심에서 불복을 할 경우에 항소를 하는 거고, 그래 2심 따라서 뭐 어디에서 또 틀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 익산에서 재판을 했기 때문에 항소를 하면 전주에서 하는 거고, 이제 상고를 하면 대법원. 이제 상고란 거는 2심에서 졌어. 불복을 하는 거죠. 그게 상고라고 하는 거. 그래서 대법원. 예. 참고만 해주시면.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은해 씨 조현수 씨 억울하다. 우리는 그래서 상고를 해서 대법원까지 갈 것 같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가 제 생각에 모르죠. 이제 어떻게 될지. 그냥 포기를 할지 그것까지 모르면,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포기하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끝까지 가야지. 그리고 또한 재심이란 게 또 있다고요. 재심. 다 재판 과정에서 대법원까지 갔는데 난 졌다. 우리는 억울하다. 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가석방이란 게 있어요. 가석방. 이? 나중에 있다고. 일단 해보는 데까지 계속 해야 한다는 거죠. 이은해 씨와 조현수 씨 입장에서. 네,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은해 씨가 뭐 삼성 이건희 딸 이부진이나 누구요? 거시기 이서연 씨 딸로 태어났으면은 이렇게 수모를 안 겪는데 좀 그런 면이 좀 안타깝다는 말씀 드리고, 그러잖아요. 엄청 떼부자집 뭐 딸로 태어났어, 뭐 아들로 태어났어 조현수 씨가. 아, 물론 이제 그분들 부모님들을 뭐 무시를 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참고해 주시면 합니다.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한주평 여러분들 덕분에 재판 잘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냐 그 거시기 예상대로 2심도 무기징역 나왔고요. 안 뒤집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똑같이 세 개 다 똑같이 했어. 뭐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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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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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뒤집어지는 경우, 여기서 뒤집어지거나 여기서 뒤집어지거나 안 뒤집어지고 최종 대법원에 뒤집어진 경우도 있다. 네, 참고만 해주시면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 끝까지 가야 축구, 야구, 뭐 농구, 배구 경기 마찬가지로 막 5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 뒤집어지는 그 야구도, 축구도 3대 0으로 지고 있다 4대 3으로 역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농구도 무슨 막 1쿼터 몇, 2쿼터 몇, 3쿼터, 4쿼터 끝나지, 뭐든지 끝나야 끝나는 거다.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대법원까지 가도 졌다 하면 나중에 몇 개월 있다 재심 또 하면 되는 거. 어떻게 기회 봐서 가석방이라는 게 있어요. 잠잠해지거든요. 그때 뭔 사건, 뭐 살인사건이나 뭐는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가석방 되는지 어떻게 하냐고. 20, 30년 막 받아놓고 막 10년만 살다 나오고 어떻게 알아? 그냥 자살했다고 그 사람 뭐 죽었다고 하고 다른 데로 빼돌릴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내 조현수 씨는 조금 빼돌리기는 힘들 거는 같아요. 예. 나중에 뭐 가석방이 되면은 그때 좀 시끄럽겠죠. 예. 일단은 뭐 얼굴 팔렸거나 이름 팔렸기 때문에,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좀 그런 사람들은 좀 개명하기도 힘들고 그렇다. 좀 무기징역은 말이 안 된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감형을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우린 무죄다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당연히 제가 그건 확실히 얘기했잖아. 둘 중에 하나라. 다른 사건은 뭐 자기네들이 잘못을 했다 뭐 어쩌다 그런 사람들을 감형을 해주는 거지. 우린 아무 잘못 한 게 없다, 무죄다. 그러니까 판사님 봤을 둘 중에 하나 봤을 때 오케이 무죄. 이렇게 괘씸하네? 반성도 안 하네? 어라? 보험까지 청구했네? 잠깐 니네는 그대로 무기 그렇게 한다는 거지. 더 형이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내려가진 않는다. 똑같거나. 참고만 해주시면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막 무슨 막 그런 뭐 어떤 사건 있잖아. 뭐 누굴 죽였는데 아 잘못했다 죄송합니다 막 그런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 무조건 감형 받아요. 이 사람들은 억울하다, 무죄다 계속 이렇게 주장을 하시고 계속 갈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네, 참고만 <laughs> 해주시면 합니다. 그렇잖아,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일단 직접 증거는 없으니까 <laughs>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 이걸 <laughs> 아니 옥중에서 따로 민사를 걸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이제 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예전에 민사를 건 게 야네들이 지금 한 것처럼 한 건지 아니면 또 따로 그렇게 해서 옛날 했던 거를 옥중에 있는데 또 호소를 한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아니면 옥중에서 민사를 건 건지 그냥 어찌 됐던 간에 배꼽 빠졌어요. 아니, 저는 옥중에서 <laughs> 민사를 걸었다는 게 아니, 저는 일단은 형사재판에서 무죄 받고 나서 할지 알았거든요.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이런 사건은 거의 다 그러잖아요. 뭐 만사간에 뭐 사건이라든지 뭐 낙지 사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뭐 그런 게 있는데, 무죄가 받아가지고 민사를 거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형사재판 끝나지도 않고 목중에서 감방에서 민사 거는 경우는 처음 봤어요. 와, 대단하다라는, 대단한 여자구나라는, 대단한지는 알았는데 이렇게 대단할지는 몰랐고요. 보통 또 머리가 아니에요. 그렇다. 또 대법까지 전후 가야죠. 가고, 모르겠어요. 대법원에서는 뒤집어질지 안 뒤집어질. 또한 거기서도 안 뒤집어진다면 나중에 있다가 몇 개월이나 1, 2년 있다가 또 재심으로 또 걸면 되는 거고, 거기에서 계속 난 억울하다, 미치겠다, 어떻게 해서는 또 가석방으로 또 나가는 방법이 있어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그 사람들은 우린 잘못 온 게 없다, 그 사람이 뛰어내렸다, 계속 그런 식으로 밀어붙이겠죠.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또 맛집 투어나 먹방 기대해 주시고요. 또 대법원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근데 이번에 조현수 이은해 씨 덕분에 대법원도 한번 구경도 한번 해볼 것 같고요. 뭐 항소하면 이제 5월달, 5월 중순 상고하면 이제 5월 중순이나 서류가 넘어가겠죠. 예? 그러면 빠르면은 6월달에 대법원에서 열리지 않을까. 늦어도 7월달. 봐가지고 이슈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시킬 것 같아요. 애지간은 막 뒤로 빼버려. 야, 뭐냐 이거. 야, 뒤로 빼버려. 빼는 경우도 많아요. 원래 이렇게 빨리 안 열려. 막 2, 3년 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제가 도 얘기했잖아요. 그 요새는. 그리고 또 무죄 주장하는 사람들이 거는 좀 빨리빨리 진행시켜준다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리고 또 이슈가 됐기 때문에 최대한 진짜 진짜 빨리 재판 18번씩이나 했는데 빨리 진행을 시켜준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다른 사건들은 2, 3년 간다니까요. 2, 3년 가. 우리가 알지도 못한 사건 많아요. 이것보단 더 막 큰 사건이 많이 있을 건데 이슈가 안 된 게 많다고. 예. 어? 헐라면 다 해야지 왜 이은해 조현수 씨만 하냐고. 완전 매장을 시키냐고. 악마 마녀사냥 하냐고. 이은해 씨, 조현수 씨만 다 해야지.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범죄자들. 그 말씀드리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무기징역은 너무했다. 진짜 흉악범들도 막 병사 잘 사면은 10년 20년 살다가 나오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기징역 바로 당연히 상고할 것으로, 빠르면 오늘 아니면 내일 이번 주 내로 할 것 같다. 나 같으면 지금 당장 가서 해버리죠. 그냥 그 당일날 해버렸어. 나 같았으면 당일날. 참고해 주시면 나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 7일 이내로 상고하면 되고. 그러니까 민사와 틀려요. 민사는 그 제가 그 우리가 받잖아요. 그거를 판결문을 받은 날로 빨간 것이 포함해서 14일. 예? 무슨 그냥 그 받기 전에 그냥 해도 되고요. 그냥 해도 되고, 항소해도 되고, 받았을 때 14일 빨간 것이 포함. 그러나 형사재판은 빨간 것이 빼고 7일 이내로. 그렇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기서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내리시고 내리고 또 대법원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데스.